안녕하세요. 뜰안의 풍경입니다. 들깨를 많이 수확하기 위해서 중간에 이렇게 들깨를 순을 쳐줍니다. 그러면 가지가 뻗어나와서 들깨가 많이 달린다고 해요. 그 과정에서 나오는 들깻잎으로 들깻잎 된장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깻잎 순치기 한 것은 한 장 한 장 이렇게 차곡차곡 개어서 15장 내지 20장씩 실로 이렇게 묶어 주었습니다. 들깻잎 된장장아찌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이 들깻잎을 소금물에 삭혀 주어야 됩니다. 손이 많이 가고 번거롭지만 이렇게 만들어 두면 정말 밥도둑인 된장 깻잎 장아찌가 되는 겁니다. 그럼 저와 함께 그 복잡한 과정을 함께 가실까요? 들깻잎을 삭힐 소금물이 어느 정도 양이 되는지 우선 재어 보겠습니다. 들깻잎 삭힐 용기에 들깻잎을 차곡차곡 넣어줍니다.
깻잎 삭힐 용기에 차곡차곡 넣었습니다. 그럼 물을 계량을 해서 한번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부어 볼게요. 지금 이 물은 2리터입니다. 다시 2리터 부어주겠습니다. 묵은 돌을 올리면은 이렇게 소금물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총 7리터가 들어갔습니다. 7리터에 10%의 소금물을 만들려면 소금 700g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 7리터에 소금 700g을 넣어서 잘 녹여주겠습니다.
소금이 이제 다 녹았습니다. 짭짤하군요. <laughs> 깻잎을 지그재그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깻잎이 떠오르지 않도록 무거운 돌을 올려줍니다. 우리의 음식은 슬로푸드입니다. 2주 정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바깥에 시원한 베란다 그늘진 곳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들깻잎을 10%의 소금물에 삭혀 놓은 지 지금 12일째 되는 날입니다. 날이 그동안에 더워서 좀 빨리 삭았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위에 약간 골마이가 피었죠? 와, 노랗게 잘 삭았죠? 속까지. 실이 다 풀러지네요. 이 속까지 아주 잘 삭았습니다. 아주 노랗죠? 이렇게 깻잎이랑 고추랑 해서 이렇게 연하게 삭히는 거는 10%의 소금물에 한 2주 정도 이렇게 삭히면 이렇게 아주 깻잎의 그 억센 성분, 또 강한 향 이런 게 다 없어지고 오롯이 이렇게 부드러운 깻잎만 남습니다.
깻잎은 사이사이 흔들어가며 잘 씻어줍니다. 3번 정도만 헹궈서 물기를 꽉 빼주겠습니다.
깻잎에 물기를 빼주기 위해서 최대한 무거운 것을 올려서 물기를 쫙 빼주겠습니다. 물기가 빠진 깻잎은 바람에 꾸덕꾸덕 말려줍니다. 그래야 곰팡이가 필 염려가 없기 때문입니다.
10년 된 된장입니다. 귀농해서 된장 담그기가 너무 재밌어서 많이 담았는데 이렇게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게 10년 된 된장을 떠다가 깻잎 된장장아찌에 넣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맛은 그대로예요. 오히려 짜지 않고 좀 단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오래된 된장입니다. 이걸 퍼서 된장 깻잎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삭힌 깻잎은 500장 정도 됩니다. 된장 7컵, 그리고 멸치, 표고, 다시마 육수, 고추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된장 7컵에 육수 5컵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이제 용기에 넣어 볼까요? 용기에 된장과 고추씨를 깔아줍니다. 그리고 위에 삭힌 깻잎을 차곡차곡 올려줍니다. 아래쪽으로는 2켜 정도를 올리고 켜켜이 된장과 고추씨를 뿌려줍니다.
맨 윗부분에는 남아있는 된장을 두껍게 위에 덮어줍니다. 그리고 고추씨도 많이 뿌려줍니다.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비닐을 덮어주고 위에 무거운 돌을 올려줍니다. 만든 날짜를 네임택에 적어서 잘 붙여 놓습니다. 그리고 1년 정도 후에 맛보시면 정말 정말 맛있고 아주 오묘한 된장 깻잎 장아찌를 만날 수 있습니다.